오늘도 해돋이는 국사광복을 위하여 국보 삼국사기를 공부합니다. 신라 29대 태종무열왕 6년 서기 659년 기사입니다. 공주 기군강 중에서 대어 출사하니 장백척으로 식자사하니라. 동시월에 공평할공 고을주 터기 고을군 강강 가운데 중 공주 기군강에서 큰대 고기어 큰 물고기가 날출 죽을사 나와서 죽었다. 길장 100백 자척 길이가 백자였는데 먹을식 놈자 죽을사 먹은 사람은 죽었다. 겨울동 열십달을 10월에 공주 기군강 중에서 공주 기군강에서 대어 출사하니 큰 물고기가 나와서 죽었다. 장백척으로 식자사하니라. 길이가 백자였는데 먹은 사람은 죽었다. 동시월에 10월에 왕자조하여 이 청병어당에 불보를 우형어색하니 홀유인어 왕전에 임금왕 안절좌 아침조, 여기서는 조정조, 임금이 조정에 앉아 써이 청알청 병사병 어조사어 당나라당 당에 군사를 요청하였으나 안일불 알일보 답이 없어 근심우 모양형 어조사어 빛색 낯빛에 근심하는 모습이었다. 갑자기 홀 이슬유 사람인 어조사어 임금왕 앞전 갑자기 어떤 사람이 임금 앞에 나타났다.
왕자조하여 임금이 조정에 앉아 이 청병어 당의 불보를 당에 군사를 요청하였으나 답이 없어 우형어색하니 낯빛에 근심하는 모습이었다. 홀유인어 왕전에 갑자기 어떤 사람이 임금 앞에 나타났다.